왜 자꾸 사람에 지칠까요? 어쩔 때는요, 좋은 사람이 되는 게 정말 어려울 때가 있어요. 잘해줘도 오해를 받고 조심해도 누군가 상처를 받게 되니까요. 그래서 문득 나는 누군가한테 편한 사람이 맞나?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냥 이야기 몇 마디 나눴을 뿐인데 왜 마음이 무거워지고 그게 생각보다 오래 남을 때가 있어요. 잘 지내고 싶었는데 왜 이렇게 지쳐가는 걸까요? 그때야 알게 돼요. 관계라는 게 얼마나 많이 해주느냐보다 서로 상처 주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요. 프랑스 철학자 라 브뤼예르는 이렇게 말했어요. 진정한 친절은 결코 상처 주지 않는 것이다. 잘해주는 말보다 상처 없는 말이 더 오래 남고 더 깊은 위로가 되죠. 어떤 관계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어요. 그 사람과 함께한 후 내 마음이 가벼운지 무거운지 그게 진짜 관계의 모습일지도 몰라요. 잘해주지 않아도 괜찮아요. 그저 내 마음이 다치지 않게 해주는 사람이면 그걸로 충분해요. 오늘 하루 사람 때문에 마음이 무거웠다면 그 마음 탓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안아주세요. 무병장수. 그건 마음이 지치지 않게 나를 다독이는 데서 시작돼요. 오늘 밤 만나는 감성 멘트. 마음이 다치지 않는 밤. 그거면 충분해요.